이렇게 김하고 같이 먹을게요. 그 피칸 honey mustard. 햄은 세 장을 넣을 거예요. 육십오 불 정도 쓰고 왔습니다. You're gonna add your chips, right? 저는 이거 냉장고에 안 넣는 대신 대신 김 같은 거 먹고 나오는 이 실리카겔 습기 제거제 요거를 이렇게 넣어놓고 있어요. 벌레 생기지 말라고. 백미도 그리고 쌀 사러 가야 돼요. 요거밖에 안 남았어요. 어제 김밥 싸고 이제 거의 다 먹었어요. 오늘은 칠 바디로션 이렇게 조그만 게 나왔어요. 어제도 바디로션 아니었나? Celebrate those you love. Apricot 라벤더, 살구 라벤더 잼. 자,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삼 분 낙지덮밥 이걸 먹을 건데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넣고 밥 넣고 볶아서 볶음밥식으로 먹으려고요. 지금 유통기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남아서 빨리 이거를 먹어 치워야 될 것 같아요.
이렇게 김하고 같이 먹을게요. 파커가 밥을 아까 안 먹는다고 해서 그냥 저 혼자 먹었는데 배고프다고 해서 샌드위치 만들어주려고요. 요 머스터드 열어서 요걸로 해줄 건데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. 이거 프레시 마켓이나 다른 데도 아마 팔 텐데 좀 고급 머스터드예요. 근데 이거는 그 pecan honey mustard. 이거 진짜 완전 존맛탱구리. 빵에다가 이것만 발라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맛있거든요. 아무튼 <laughs> 샌드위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햄, lettuce, 토마토, 치즈가 샌드위치용 치즈가 집에 지금 없어가지고 그냥 요 틸라묵 체다 치즈 이거는 이렇게 바, 치즈 반인데 그냥 이거 얇게 잘라서 올려주려고요. 그리고 식빵, 빵은 요거 해리스 티터에서 사온 요 white bread 요거 맛있어요. 아, 햄을 먼저 놔야 되는데 까먹었다. 햄은 세 장을 넣을 거예요. 치즈가 있어야 되는데 아쉽다. 맛있는 치즈가 없네요. 후추. 이렇게 남편 점심 완성입니다. 여러분, 저희 이제 라이트쇼 갈 거거든요. 그래서 요 apple cider 요거를 데웠어요. 가져가려고. 오늘 춥습니다. <laughs> 오늘 진짜 완전 한겨울다운 그런 날씨인데 여기 보온병에다가 넣어가려고요. 그래서 뭔가 추운데 크리스마스 라이트 보면서 요거를 마시면 좀 느낌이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. どれぐらい？なんかそんな多くないから多分いっぷん、
いっぷんにしてまず。
オッケー。 저희는 이제 빨리 준비 뭐 다 하긴 했는데 외투 입고 신발 신고 그러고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I can't close my lips.
남편이랑 나가서 크리스마스 라이트쇼 보고 장을 보고 돌아왔습니다. 그냥 사실 오늘 장 볼 계획 없었는데 그냥 너무 추운 데서 라이트쇼를 야외에서 하는 거니까 그걸 보고 왔더니 뭔가 되게 뜨끈한 뭐 그런 게 먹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뭘 만들기는 지금 시간이 너무 애매하고 그래서 그냥 홀푸즈에 가서 요렇게 cornbread랑 요 classic beef chili 요렇게 사갖고 왔어요. 집에 체다 치즈가 있으니까 그거 갈아서 올리고 어, 아보카도, 아보카도도 사왔거든요. 잘 익은 걸로. 이 아보카도도 슬라이스해서 얹어서 그냥 오늘 저녁 그렇게 먹으려고요. 그리고 홀푸즈 간 김에 요 스튜 beef를 사갖고 왔습니다. 요런 거. 국거리용 고기. 미역국을 하나 한번 끓여 먹을까 싶어서 미역국용으로 사갖고 왔고요. 그러고 나서 요 트레이더조에 가서 또 다른 종류의 또 식재료를 사갖고 왔는데요. 트레이더조 사십삼 불. Garlic, 요 frozen garlic, 다진 마늘, 그리고 미니 주키니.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거 한 번도 안 사봤는데 왠지 쓰기 편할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. 그리고 마카롱. 트조 마카롱 칼로리도 그렇게 높지 않고 아주 아주 맛있습니다. 그냥 웬만한 베이커리에서 그냥 어정쩡한 거 사 먹는 것보다 그냥 트조 냉동 먹는 게 좋아요. 그리고 계란, 그다음에 남편이 좋아하는 치킨 티카 마살라 냉장, 냉동 아니고 냉장. 그리고 요 뇨끼 두 봉지 사갖고 왔어요. 토마토 소스랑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있는 뇨끼. 그리고 샌드위치용 문스터 치즈. 그리고 딸기.
Persian cucumbers, 요 미니 오이, 그리고 fruit balls 이거 사갖고 왔고, 사실 오늘의 메인, 오늘 트조 간 목적은 이거 ginger snap. 제가 이거 일본 친구들 크리스마스 파티 할 때 먹으라고 선물로도 보냈는데 저희 크리스마스 때 이거 먹거든요. 근데 너무 일찍 사면 금방 먹어버릴까봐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드디어 오늘 사갖고 왔습니다. 이렇게 다 해서 홀푸즈가 이십이 점 일팔 불, 트조가 사십삼 점 삼팔 불이에요. 그러면은 육십오 불, 육십오 불 정도 쓰고 왔습니다. 지난번에 티제이맥스에서 사온 요 냄비 오늘 드디어 개시했어요. 조만간 가득가득 좀 칠리를 만들어 두려고요. 오. You're gonna add your chips, right?
Yeah. Mm.
On the microwave. No?
Did I not take it out? Oh.
Good.
タイマーが最低。